반갑습니다. 일상 유튜버 이동인이에요. 이제서야 인사를 드리네요. 제가 예전에 업로드했었던 혼술 영상 우리 숲속 친구들이 되게 많이 좋아해 주셔가지고 이거 정기적인 컨텐츠로 기획을 해보면 어떨까 좀 염두를 해두고 있었어요. 오늘 그 첫 번째 영상이 되길 바랍니다. 타이틀은 혼동술, 동인이 혼술. 오늘 되게 정말 번듯한 먹방 유튜버 분들처럼 흉내를 잘 내놓지 않았나요? <laughs> 오, 이렇게까지 멋지구리하게 될 줄은 몰랐는데 오, 괜찮네. 오늘 안주는 제가 인스타그램 포스팅에서 봤었던 영상 흉내내서 한번 만들어 봤고요. 네 가지의 시즈닝을 뿌려봤어요. 바베큐, onion, garlic butter, 치즈. 인터넷으로 구입한 시즈닝들 솔솔솔솔 뿌려놨고 냄새가 그냥 딱 술안주 냄새가 기가 막히게 나고 있습니다. 술은 제가 인터넷에서 본 조합이었는데 흑맥주, 기네스와 호가든 섞어 마시면 굉장히 맛있다고 해가지고 한번 사와봤습니다. 예쁘게 세팅을 해놓고 잔은 예전에 제가 흥청망청 잔이라고 해가지고 예쁜 유리컵을 샀었어요. 좀 투명하게 비치는 유리컵이 예쁠 것 같아가지고 준비를 했습니다. 먼저 호가든을, 그렇지, 거품이 나게끔 따라주래요.
그리고 기네스를, 아이고, 요거를 숟가락 동그란 면이 위로 올라가도록 꽂아준 다음에 살살 따르래요. 그게 가능한가? 그게 가능한가? 우와, 짱이다. 엄청 잘하지 않았어요? 오, 딱 제가 인터넷에서 보던 그림대로 됐어요. 오, 기가 막히는데 사진 찍어야겠다. 우와, 흑맥주 기네스랑 호가든이 섞이지 않고 이렇게 층이 잘 분리가 돼 있어요. 우와, 멋지다. 와, 가까이서 보여드리고 싶다. 이렇게 막 일렁일렁거려. 맥주를 한 모금 먼저 마셔볼까요? 혹시 이 영상 보면서 혼술하고 계시는 분들 계신다면은 짠! 저랑 짠! 링. 음! 오, 안 섞인다. 오, 너무 예쁘잖아? 안주를 먹어보죠. 요거는 아마 갈릭 버터 맛일 거예요. 안주군. 저는 좀 이렇게 해놓는 모양이 되게 특별해 보여가지고 좀 시도를 해본 건데 맛을 보니까 우리 스위트콘이랑 맛이 똑같아요. 제가 산 옥수수가 그래서 그런가 봐요. 그냥 통조림에 있는 거 막 그런 튀김가루랑 버무려갖고 부침처럼 튀겨낸 다음에 시즈닝 뿌려 먹어도 맛 똑같을 것 같아요. 근데 뭔가 이렇게는 손님 맞이? 집에 손님들 놀러 왔을 때 대접하기 좋은 그럴듯한 모양인 것 같아요. 만들기 그렇게 어렵지 않았어요. 요거는 치즈. 음, 치즈 맛있다. 음, 혼술이 너무 호화스러운걸? 요거는 어니언, 양파. 음, 음. 아, 딱 술안주네. 기가 막히네. 와, 제가 맥주를 그렇게 즐기지는 못해요. 왜냐면 맥주 맛을 잘 모르거든요. 근데 이 조합, 조합인지는 모르겠으나 아직 섞이지 않아서 음, 맛있는데요? 그리고 되게 맥주랑 잘 어울리는 안주를 고른 것 같아요. 이제 맞아. 수능 끝나고 성인 된 숲속 친구분들이 이거 보면서 또 술 마셔보겠다고 하는 거 아니야? <laughs> 음!
네, 좋다. 이렇게 나를 위해서 정성을 들였다는 게. 근데 꼭 이렇게 먹을 때, 아, 가족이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남자친구 아니면은 혹은 뭐 친구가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이런 생각 드는 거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맛있는 거 먹고 좋은 거 보고 행복할 때 같이 있으면 더 좋은데. 와, 맛있다. 시즈닝 잘 샀다. 대부분 시즈닝을 네이버에 검색을 하면 되게 엄청 많은 양으로, 대용량으로 벌크로 팔더라고요. 근데 우리는 그렇게 사면 안 되잖아요. 그래갖고 이제 검색을 해보다가 네 가지 맛 세트를 백 그램씩 소분해서 작게 파는 업체가 있어가지고 거기서 샀는데 괜찮네요. 음. 음. 조미료 맛 너무 맛있어. 어, 계속해서 층이 유지가 되고 있어요. 멋지다. 자취를 하기 전에는 자취에 대한 낭만을 우리 다 가질 수 있잖아요. 나에게 주어진 시간이 굉장히 많을 것이다. 그래도 막상 자취를 하게 되면은 뭐 우리 생활하는 거 다 똑같기 때문에 밖에 나가서 일하고 친구들 만나고 이거저거 하다 보면은 또 나에게 온전히 쏘는 시간이 그렇게 충분하지만은 또 않아요. 저 또한 그래요. 저는 일상을 주제로 좀 많이 영상을 찍는 유튜버다 보니까 많이들 아, 부럽다, 어떻게 이렇게 혼자만의 시간을 잘 활용을 하는지, 많은 것들을 집에서 혼자 해낼 수 있는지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는데, 저도 사실 이게 영상으로 만들어내는 거랑 진짜 그냥 혼자서 취미로 하는 거랑 달라서요. 요 영상만 해도, 혼술 영상만 해도 그냥 적당한 옥수수 스위트콘 통조림 하나 깔아가 맥주 마시면서 신서유기 보고 <laughs> 이게 진짜 혼술인데, 저는 영상으로 만들어내야 되기 때문에 예쁘고 멋진 안주 만드는 것도 과정을 찍으면서 만들어야 되고, 조명 설치하고 카메라 설치하고 이런 일련의 과정들이 필요하죠. 아, 이렇게 맛있는 안주가 있으면은 술 먹는 속도가 빨라져서 조심해야 돼요. 그리고 그냥 뭐 안주 간단하게 스위트콘 통조림 하나 까서 맥주 캔 하나 따고 그렇게 먹으면은 그냥, 그냥 그렇게 먹는데 막 많이 먹지도 않고 많이 마시지도 않고 그러는데, 이렇게 분위기를 잘 잡아놓으면은, 아, 분위기가 중요한 것 같아. 제가 그래요. 분위기를 좀 잘 타는 것 같아. 아, 분위기 좋고 뭐 다른 사람과의 술자리에서는 사람들이 좋고 이러면은 저는 주량이 갑자기 착착착착 올라가요. <gasps> 그래, 이제 그 얘기를 해줘야 되겠다. 우리 신입생 되는, 곧 신입생이 될지도 모르는 우리 숲속 친구들 얼마나 기대감에 젖어 있을까? 조금만 그 기대감을 낮추면 안 될까요? 왜 그러냐면은 사람이 너무 기대하면 흥분하고, 흥분하면 실수를 저지르게 돼 있어. 아, 신입생 때 술 마시고 저지르는 실수 너무 끔찍하고 돌이킬 수 없고 지우려고 해도 머릿속에서 떠나가지 않는 평생의 고통이 될 테니까 여러분들 너무 흥분하지 말고 주량 이상으로 너무 많이 마시지 말고 제발 제발.
나이든 언니, 누나의 부탁입니다. 제발. 저 나이 또래 혹은 그 이상 되시는 분들이 제 영상 보고 계시다면은 내가 한 말 무슨 말인지 다 공감하실 거야. 그렇죠? 이게 학생, 학교 생활뿐만이 아니라 고등학교 졸업하시고 바로 취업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 아니에요. 그것 또한 그래. 이게 사회생활에 뛰어들게 되면서 어른들의 세계에 흥분을 해가지고 꼭 술 마시고 실수를 해. 여러분들 술 마시고 실수하지 마세요. 저한테 많이들 부지런하다고들 얘기를 많이 해주세요. 왜냐면 집에서 이것저것 하는 것들을 저는 영상으로 꾸려내는 사람이다 보니까. 근데 저도 영상 때문에 하는 거지 평소에는 그렇게 부지런하지는 않아요. 그래도 영상 덕분에 호강하네. 내가 나 자신에게 선물을 주네. 다 맛있다. 어니언도 맛있고 치즈도 맛있고. 아, 이거 갈릭 버터다. 이게 어니언이고 이게 바베큐. 여기에 튀김옷 같은 거 입혀가지고 튀겨도 더 맛있을 것 같아요. 여기다 마이크를 두고 한번 먹어볼까요? 음. 감기 조심하세요. <laughs> 술 마시기 싫은 분들은 그냥 좋아하는 음료수 놔두고 이 영상 보셔도 재밌지 않을까요? 아, 좋네. 또 한번 만들어 볼까요? 야, 소리가 기가 막히네. 쪼로로로로. 아, 거품. 그리고 또 어디다 붙니, 승인아. 오, 씨. 너무 잘하잖아. 음. 뭔가, 아! 오, 기네스만 확실히 맛을 느껴보니까 아까는 눈치 못 챘는데 쓰다, 확실히. 어, 호가든이랑 섞여서 약간 부드러워지는 건가? 맛있다. 제가 유튜브 이것저것 영상 컨텐츠를 만들면서 이제 뭔가 기획 의도라는 게 당연히 있을 거 아니에요. 이전까지 좀 생각 없이 만드는 편이었다면 요즘엔 그런 걸 좀 염두에 두려고 하는 편인데, 이 혼둥술 같은 경우에는 혼술이라는 게 거창하게 할 필요가 없잖아요. 나 혼자 즐기는 거니까. 그렇다 보니까 더 신경을 안 쓰고 그냥 그냥 편하게 해버린 경우가 있어요. 사실 혼술의 장점이 편함도 있기는 하지만, 아, 그래도 여러분들이 자기 자신한테 가장 공을 들였으면 하는 마음에 이렇게 하는 사람이 있으면은 나도 그렇게 해보게끔 마음이 들잖아요. 번거로워 보일 수는 있지만 제가 이 과정을 한번 거쳤으니까 좋아 보이지 않나요? 여러분들도 저로 하여금 자기 자신한테 선물을 줄 수 있는 시간, 그 여건, 상황이 더 많았으면 좋겠어요. 술 너무 많이 마시지 말고, 마시고 울지 말고. 어? <laughs> 아, 맞다. 이번엔 섞어 마셔볼까요? 숟가락을 닦아서 섞어서. 오! 한 번만 훅 휘저어줬더니 팍 섞였네.
음, 뭔가 맛의 차이가 느껴지는 것 같으나 제가 너무 맥주 맛을 모르고 띠래서 그냥 <laughs> 말 안 하겠습니다. <laughs> 헛소리하면 어떻게 창피해서. <laughs> 맛있네요. 오늘 맥주 되게 맛있다. 와, 맥주 맛있다고 생각해본 적 그렇게 흔치 않은데. 예전에 인천 차이나타운 가가지고 딤섬에 칭따오 먹었을 때가 처음이었어요. 와, 맥주 맛있다라고 느꼈던 게. 이거는 시즈닝 맛이에요. 하, 시즈닝이 신의 한 수였어. 시즈닝이 없으면은 이런 음식은 그냥 스위트콘을 퍼먹는 거랑 똑같은 거거든요. 음, 시즈닝이 그냥 다 있네. 와, 근데 이렇게 마시면은 그러면 제가 맥주 한 병이랑 한 캔? 두 병가량을 마시는 거네요. 오호, 많이 마시는데. 근데 여러분 지금 몇 시인지 알아요? 제가 지금 찍고 있는 시간? 오후 두 시 반이에요. <laughs> 어떡해, 나 이거 찍고 나서 일해야 되는데 <laughs> 약간 취기 올라. <laughs> 졸려. 아이고, 일해야 되는데. 이번 영상은 우리 에디터님한테 맡기지 말고 내가 편집해야겠다. <laughs> 뭔가 말실수도 많고 <laughs> 부끄러운 부분이 많을 것 같아가지고 내가 편집해야겠다. <laughs> 좀 긴 영상이 돼도 괜찮으려나? 긴 대신에 자막 같은 거 별로 없고 자막이나 효과음 같은 거 없이. 사실은 저는 그런 영상을 처-, 옛날부터 바래왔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약간 나라마다 스타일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국내 유튜브 시장 같은 경우에는 뭔가 예능의 연장선상으로 점점 더 바뀌어가는 것 같아가지고 화려한 자막, 효과, 트랜지션 이런 것들이 필수적으로 필요한 것 같아 보이거든요. 근데 제가 유튜브 처음 시작했을 때 많이 봤었던 영상이 국내 이제 게임 스트리머분들, 대도서관님 이런 분들 영상 혹은 해외 유튜버분들 이런 것들을 많이 보다 보니까 해외 유튜브는 그 일본은 좀 논외, 일본은 좀 화려한 편집 스타일이 좀 유행하기도 하고 잘하시기도 하고, 미국, 서양 이쪽은 자막 거의 없고요. 효과음은 무슨 거의 없어. 이펙트 이런 거 거의 없거든요. 그런 걸 보다 보니까 저도 처음 시작할 때부터 그래, 유튜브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보는 티비 방송과는 좀 더 다른, 편하게 볼 수 있고 편하게 만들 수 있는 마이너 컨텐츠가 될 거야. 그렇다면은 편집에는 너무 힘을 빼지 말고 나는 양으로 때려 붙이자. <laughs> 약간 이런 생각이었거든요. 지금도 그 생각은 사실 변함이 없어요. 그래서 지금도 영상 많이 올리고 있고 거의 일주일에 세 개는 올리고, 올리고 있거든요. 지금 한 달 됐다. 한 달 넘었다. 편집을 하면 당연히 재밌는 영상이 만들어지긴 하겠지만 저도 뭔가 제 자신이 매력적으로 보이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어요. 이게 예전보다 좀 색깔이 바뀐 거기는 한데 그냥 이승인이라는 사람이 매력적이고 저 사람 하면 그냥 보고 싶어가지고 화려한 언변이나 수려한 외모나 유쾌한 편집 스타일이 아니더라도 그냥 손길이 가게끔 하는 영상이 되고 싶어요. 근데 참 사람의 매력이라는 게, 사람을 끌게 만드는 매력이라는 게 쉽지가 않으니까 그냥 저의 바람이죠.
뭔가 다음번 영상은 이렇게 완벽하게 세팅해 놓는 거 말고 조명도 없고 대충 그냥 황도 캔 하나 따가지고 신서유기 틀어놓고 너저분하게 마시는 그런 거 찍어도 재밌지 않을까? 진짜 레알 혼술, 리얼 혼술. 아니 혼술이 그렇지 뭐. 이렇게 거창하게 차려 먹는 것도 좋기는 하겠지만 아 귀찮아. 일하고 돌아와가지고 하루 종일 일했는데 저녁에 이런 거 이렇게 차려 먹을 시간이 어딨어. 음, 음, 음. 너무 좋군. 지금이 낮이라니 아쉽다. 딱 한 열 시, 열한 시 이렇게 되셨으면은 바로 딱 화장 지우고 씻고 딱 자면 끝인데. 뭐가 입에서 나온 것 같다. <laughs> 어, 예. 아, 참 세월이라는 게 빠른 듯 느리지 않습니까? 제가 머리 길이가 이만큼이나 되고 유튜브 삼 년차 거의 있으면 사 년차가 되고 와 구독자 사십만이 되고 제가 구독자 백 명이 됐었던 때가 아마 한 그 유튜브 처음 시작하고 사 주 만에 구독자 백 명이 됐었던 것 같아요. 와, 그때 그 행복감은 내가 유튜브 백만 명이 됐을 때에도 유튜브 구독자 백 명이 됐을 때 행복은 못 따라갈 것 같아요. 그때 너무 행복했거든요. 엄마, <laughs> 아빠가 퇴근길에 케이크 사와가지고 케이크에 불 붙여주고 그랬는데 구독자 백 명 축하, 축하한다고. <laughs> 아, 세월이란. 제가 또 서른 살이 되겠죠? 맞아. 저 이제 곧 있으면 스물아홉이에요. 차라리 빨리 서른 됐으면 좋겠어. 스물아홉 너무 애매해. 와, 맥주 두 캔에 이렇게 하이 텐션 되는 거 너무 창피해. 술을 너무 안 마셔. 술 마실 일이 없어요. 집에서만 일하는데. 그리고 저랑 같이 일해주시는 직원분은 한 번뿐인걸. 뭐 물론 소속사, 소속사 회사 가면은 그분들이랑 회식을 할 수 있긴 하지만 소속사에서는 아우 실수하면 안 돼. 우리 소속사 최고. 아이스 크리에이티브라는 회사인데 제 인생 터닝 포인트입니다. 이 회사에 들어갔다는 것이. 사랑합니다. 아, 뜨거 안 보인다. <laughs> 보시려나? 다 봐주시거든요, 제 영상. 다음번에는 안주를 만들지 말고 그냥 시켜 먹을래요. 우리 동네 되게 맛있는 피자 있거든요. 피자랑 잘 어울리는 안주는 뭘까? 어, 삼겹살에 소주를 한번 땡겨야 되겠네. 크, 앞에서 구우면서. 그래. 고기를 한번 구워가지고 소주에도 먹어야 되겠고, 저희 집 주변에 되게 맛있는 피자집 있어서 피자 시켜가지고도 마셔야 되겠고. 피자? 와인? 와인? 어, 우리 와인 있는데 집에 에디터님이 저 선물로 사주신 와인이 있는데. 우리 에디터님 진짜 좋은 사람이에요. 내가 내 이런 사람을 만난다는 거는 나에게 주어진 큰 축복이다라고 느껴질 정도로 좋은 사람이에요. 주변에 좋은 사람이 많아서 참 감사해요. 네 개 중에서 제일 맛있는 건 버터 갈릭. 버터 갈릭. 그 다음은 어니언, 그 다음은 치즈, 그 다음 바베큐. 다 넷다 비등비등하게 맛있기는 한데 그냥 굳이 제 취향으로 따져보자면은 그렇지만 네 개 다 맛있죠. 너무 맛있어. 저 더보기란에다 링크 남겨놓을게요. 이거 시즈닝. 술이 없잖아. 술이 이게 다예요. 이게 없어.
호가든 마셔본 적 없어요. 호가든 오늘 처음 마셔보고 기네스 처음 마셔봐요. 어, 뭐지? 섞이는데? 안 나뉘어진다. 그냥 넣자. <laughs> 어? 뭐예요? 뭐야? 뭐야? 뭐 들어있어? 뭐야 저거? 뭐가 들어있어요? 뭐가 들어있나요? 알려주세요. 캔에 들어있는 플라스틱 볼 위젯은 기네스 고유의 맛인 크리미 헤드, 부드러운 거품층을 생성시키기 위한 것입니다. 그렇군요. 오. 섞였어. 약간 기네스가 더 들어간 것 같아요. 기네스가 더 많이 남아있네. 아, 혼술 컨텐츠 너무 좋네. 응? 아, <laughs> 이쑤시개로 입을 찔렀어. 네. 그래도 운동은, 오늘은 엔딩 제대로 찍어야지. 예전 혼술 영상에서는 엔딩이 거의 없지 않았나요? 술 먹고 취해서 지 혼자서 웃소 영상 보다가 <laughs> 영상 끝나가지고. 혼동술의 엔딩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짠! Good night 짠! 아니야, 낮술을 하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잖아. Good night은 너무 천편일률적이야. 좋은 하루 되세요. 너무 영업직 멘트 같지 않아요? 좋은 하루 되십시오! 생일 나이스 샷! 그런 거 어때요? 다음에 또 술 한잔 하자! <laughs> 친구들끼리 술 마시고 헤어지면서 하는 소리. 야, 오늘 재밌었다. 다음에 또 술 한잔 하자. <laughs> 엔딩 멘트 이걸로 합시다 우리. 반말로 해도 괜찮나요? 미안해요. 엔딩 멘트니까요. 앞으로 혼동술의 엔딩 멘트는 다음에 또 술 한잔 하자. 이거 이게 엔딩 멘트예요. <laughs> 음, 따라따. 이제 세 개 남았어. 막잔입니다. 짠. 음. 안주도 마지막. 아이고야, 좋았다. 잘 먹었다. 아, 진짜 졸린데? 아, 여러분들 덕분에 저도 호강했네요. 와, 낮술이라니 얼마만에 낮술이야. <laughs> 다음번에는 진짜 무드 있게 저녁에 한번 영상 찍어봐야 되겠어요. 오늘 영상 즐겁게 봐주셨기를 바라겠고, 우린 또 다음 보통날에 뵙도록 해요. 야, 오늘 좋았다. 다음에 또 술 한잔 하자. 안녕. 음, 술을 먹다 보니 갑자기 수-, 카톡을 보고 싶은걸? 아무에게도 카톡이 안 왔잖아. <laughs> 아유, 아, 무소식이 희소식이지 뭐. 누가 치워. 누가 좀 치워주세요.